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장마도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더우면서도 끈끈한 계절이 왔는데요. 이럴 때는 조금 쩍쩍 붙는 가죽 가방들은 잘 손에 안 가고 좀 시원하면서도 가벼운 가방들이 자꾸 손이 갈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가 와도 훌훌 닦아낼 수 있고 여름 휴가지에서도 편하게 들 수 있는 여름 가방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가죽도 아닌데 비싸게 주고 사긴 아깝죠. 그래서 4만원대부터 10만원대 이하로 딱 끊어서 가성비들로만 골라왔습니다. 예쁜 것만 쏙쏙 뽑아왔으니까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스탠드 오일의 Brick Bag입니다. 여름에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화이트백 코디할 때 완전 필요하죠. 이건 제가 요즘 너무 잘 메고 있는 가방 중에 하나랍니다. 긴 직사각형의 숄더백인데요. 은은한 광택과 매끈한 느낌의 비건 레더 소재가 생각보다 저렴해 보이지 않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새하얀 화이트 컬러인데도 약간 코팅감 덕분에 쉽사리 더러워지지도 않더라고요. 또 양쪽 주머니에 길이가 긴 brick bag 모양이라 이런 비건 레더 소재가 굉장히 잘 어우러져서 미니멀하면서도 힙한 느낌을 주었답니다. 게다가 버클 스트랩과 비건 레더의 스트랩 이 두 가지를 같이 멜 수가 있어서 전체적인 룩에서 캐주얼하지만 멋스러운 포인트가 되고 있어요. 무게도 가볍고 겨드랑이에 딱 껴지는 이 착용감도 굉장히 좋았어요. 미니백이라 파우치까지 넣기에는 어렵지만 뭐 휴대폰 지갑, 팩트 이런 거는 다 들어가는 디자인에다가 노란기, 푸른기 없는 이런 깨끗한 화이트 컬러 덕에 여름 슬랙스에도 치마에도 반바지에도 다 잘 어울려서 여름 내내 손이 아주 많이 가실 거예요. 특히 전체적으로 이렇게 쿨 톤으로 맞춰 입을 때 이 가방이 진짜 찰떡, 콩떡, 찹쌀떡이거든요. 그래서 쿨 톤 옷 많이 입고 실버 액세서리를 좋아하는 우리 여쿨, 겨쿨님들 이거 꼭꼭 주목해주세요. 코디하기 너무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름 화이트 가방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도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무쿠앤보니의 Nearest Bag이에요. 여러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이 중에 Lime 컬러와 Light Blue 컬러를 선택했어요. 여름엔 가방에는 상큼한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컬러들이 또 밝은 컬러지만 너무 또 형광색이 아니라서 여기저기 의외로 코디하기도 좋으실 거예요. 특히 이런 데님에 완전 잘 어울리는데요. 우리 여름에 더워 죽어도 긴 바지만 입는 더죽 긴파분들, 이런 가방이 긴 바지에서 정말 시원한 포인트로 딱이실 거예요. 소재는 여름에 가볍게 들기 좋은 폴리 100% 소재인데요. 굉장히 좀 짱짱한 소재감이 생각보다 모양이 흐트러지지도 않고 숄더끈도 도톰하고 튼튼해 보였어요. 또 사이즈가 너무 작지 않아서 파우치, 지갑 등등 웬만한 건 다 들어가거든요. 또 안주머니와 자석 잠금이 물건들이 막 빠져나가는 것도 방지해서 나름 실용적인 가방이랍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정말 휘뚜루마뚜루 손이 많이 가고 있거든요.
특히 저는 여기에 여러 가지 키링을 이렇게 달고 다니는데 이렇게 키링만으로 나만의 가꾸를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겠죠? 가격도 소재만큼 착하니까요. 여름마다 기분 전환용 가방으로 추천드릴게요. 다음도 포인트로 들기 좋은 델코퍼의 캔디백입니다. 아까 무쿠앤에보니의 가방보다 조금 더 팝적인 쨍한 컬러들이 많았는데요. 저는 이 레드 컬러로 골라봤어요. 이런 쨍한 컬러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면 전체적인 룩이 너무 스타일리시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착한 가격이니만큼 하나쯤 이런 쨍한 컬러 가방 있어도 좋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와봤습니다. 약간 반짝반짝한 에나멜 소재에 가운데 요 키치한 로고가 포인트가 되는 귀여운 매력의 가방인데요. 소재도 도톰하고 불규칙한 구김이 있는 표면이 생각보다 너무 비닐같이 저렴해 보이지도 않고 딱 포인트로 귀여웠답니다. 또 이런 소재가 요즘같이 비 오는데 들고 다니기에도 좋고 뭐 묻었을 때 물티슈로 쓱쓱 닦아도 되는 게 완전 편하겠죠? 게다가 가벼운 무게에 마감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나온 데다가 안주머니랑 차키, 휴대폰 등등 중요한 소지품은 뭐 다 들어가고요. 자석으로도 여밀 수 있어서 미니백치고 수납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이런 쨍한 컬러가 너무 튀어서 매치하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레드 컬러는 의외로 이렇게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요. 연핑크나 그레이 같은 흑그무리한 컬러들 사이에서도 쨍한 포인트를 주기 좋거든요. 또 이렇게 가방을 제외한 모든 곳에 black and white로 무채색을 맞춰주고 가방에 이렇게 쨍하게 컬러 포인트를 준다면 이게 또 스타일 지수도 확 올라가니까요. 이렇게 쨍한 컬러 가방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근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런 가방들도 이렇게 있는 요 구멍으로 자꾸 소지품이 빠진다, 좀 약간 가방을 약간 많이 흔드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가방도 굉장히 괜찮으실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아코크의 호보백입니다. 자석 잠금에 플랩이 있어서 가방을 떨어뜨려도 가방을 돌려도 소지품 빠져나갈 일 없겠죠? 가격도 좋고 휘뚤마뚤 여기저기 매기가 좋았는데요. 무엇보다 이 가방은 어깨에 이렇게 탁! 요 매는 맛이 되게 좋아요. 일단 소재가 쩍쩍 붙지 않는 시원한 이 나일론 소재고 이 어깨 부분이 굉장히 두툼하고 포근포근해서 맸을 때 엄청 편해요. 게다가 전체적으로 쉐입도 둥글고 이렇게 주름이 잡혀서 그런지 몸에 이렇게 촥 감긴달까요? 그래서 뭐 디자인도 색도 특별하지 않고 뭔가 무난한 것 같은데 그냥 가장 손이 많이 갔어요. 이렇게 겨드랑이가 간다고 말해야 되나? 이렇게? 사이즈도 넉넉해서 이것저것 중요한 거 담고 다니기에도 좋고 가방 자체가 워낙 가벼우니까 많이 넣어도 부담 없더라고요. 게다가 코디도 청바지에도 원피스에도 어디든 찰떡같이 어울려서 촬영할 때 캐주얼 룩에 또 가장 많이 매치했었습니다. 그레이 컬러가 생각보다 여기저기 코디가 굉장히 잘 되죠? 그래서 딱 진짜 요 매는 요 이런 느낌 이런 거 중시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 한번 꼭 눈여겨보세요. 이게 약간 이 양쪽에 열쇠고리가 없어서 이렇게 키링을 못 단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이게 유연하게 잘 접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예쁘게 맸어요. 키링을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것 귀엽습니다. 이 가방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다음은 에르베의 가방입니다. 우리 보부상님들이 좋아할 만한 넉넉한 사이즈의 빅 백이죠. 지금까지 작은 가방만 나와서 속상하셨다면 일로 오세요. 여기입니다. 여기. 잡지까지 들어가는 넉넉한 수납력의 shopper bag으로 아주 멋스러운 나일론 소재의 가방인데요. 아마 이거는 여러분 받아보시면 오! 가죽이 아닌데 굉장히 고급스럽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이 은은한 광택감에 이렇게 도톰한 소재가 지금까지 나일론 백들과는 다른 확실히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 있어요. 앞거는 끈부터 전체적으로 튼튼한 이태리 소가죽으로 마무리된 건데요. 이 천연 소재만의 광택감이 반짝거리는 실버 부장재랑 만나서 오, 이 가방만으로 전체적인 룩이 귀티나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이 바닥면도 이태리 소가죽으로 마무리되고 뒤에 이렇게 소가죽의 주머니와 이 로고까지 참 전체적인 디테일이 잘 만든 가방이다라고 느껴졌어요. 10만 원대 후반대 이 가격이라면 와, 이거 너무 잘 나왔다. 완전 이거 괜찮은 가성비다 라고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도톰한 나일론이랑 소가죽 덕에 소지품을 많이 넣어도 가방이 쉽사리 모양이 무너지지가 않아서 shopper bag 특유의 후줄근함이 없고 깔끔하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청바지 같은 캐주얼에 입어도 뭔가 룩이 정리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출근할 때 이런 포멀한 슬랙스 룩에 가죽 가방 대신 가볍고 시원하게 매기 좋으실 거예요. 모던하면서도 미니멀한 느낌으로 말이죠. 가죽의 양이 상당히 들어갔는데도 그렇게 가방 무게가 또 무겁지도 않거든요. 특히 우리 보부상님들은 봄, 여름에 레더 소재의 큰 가방보다는 이런 나일론 소재가 가벼우면서도 훨씬 시원해 보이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다음 가방도 수납력이 아주 좋은 피브레노의 뚜띠백입니다. 일단 베이지와 카라멜 그리고 골드 부자재까지 색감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화롭고 고급스러운 백인데요. 캔버스도 굉장히 도톰하게 나왔고 가운데 24K 골드의 도금이 반짝반짝 거리는 게 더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죠. 근데 이 가죽 부분이 사실은 합성 가죽이거든요. 근데 이 되게 자연스러운 광택이랑 이런 주름 같은 것들이 천연 소재의 가죽처럼 잘 나왔어요. 또 게다가 이 캔버스 소재가 생활 방수가 된다고 하니까 요즘 같은 장마철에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굉장히 편하겠죠? 또 이 가방이 의외로 또 실용적인 게 tote, 크로스, 숄더 이렇게 세 가지로나 가능해요. 그래서 tote로 맸다가 숄더로 하다가도 또 손 부족할 때 크로스로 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매기가 좋겠죠? 또 양옆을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잡아주면 다른 쉐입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이즈도 넉넉해서 책, 아이패드, 파우치까지 들어가는 넉넉한 수납에 섹션도 아주 다양하게 나눠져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정리하기 좋아하는 MBTI J님들이 완전 사랑하실 가방이에요. 진짜 실용적이죠? 코디도 청바지에도 슬랙스에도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랍니다. 그래서 캐주얼 가방이라도 고급스러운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아더템포의 블랙 백팩입니다. 휘뚤마뚤 멜 수 있는 기본 디자인의 백팩인데요. 곡선의 덮개와 주머니가 귀여운 느낌을 내고 있죠? 또 매끄럽고 굉장히 또 튼튼한 나일론 소재와 비건 레더의 조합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어깨끈까지 비건 레더 끈이라 너무 또 캐주얼하지도 않아서 출근용 슬랙스에도 잘 어울렸습니다. 물론 이렇게 치마에도 잘 어울리고 반바지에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여기저기 매치하시긴 정말 쉬우실 거예요. 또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은 사이즈로 파우치부터 지갑 등등 들어갈 거 다 들어가는 수납력인데다 동그란 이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잠그기도 참 쉬워요. 저는 이렇게 덮개가 있는 백팩 중에 앞에 주머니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 주머니가 있는 부분이 튼튼한지 아닌지를 굉장히 잘 봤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가방은 앞에 주머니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나 있어서 막 휘뚤마뚤 여기저기 메고 다니기 참 좋았습니다. 또 가방 자체가 가볍고 이렇게나 많이 넣어도 가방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 것도 좋더라고요. 이런 기본 디자인 백팩 하나쯤은 필요하죠. 여기저기 쉽게 쉽게 코디하기 좋은 가방이니까요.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다음은 브랜드 스퀘어라이드의 엠버백입니다. 깔끔한 사각형 디자인인데 둥글게 마무리가 되어서 귀여운 미니백인데요. 과하지 않은 골드 버클과 은은한 결이 느껴지는 캔버스 소재, 리얼 레더 같이 나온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의 조합이 클래식한 느낌이라 가격 대비 훨씬 비싸 보이는 가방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게다가 이 가격에 숄더끈을 체인 버전과 레더 버전 두 가지나 줘서 숄더로도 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답니다. 또 안쪽에 카드와 이 립글로즈 넣는 부분까지 따로 꼼꼼하게 만들어준 덕에 실용적인 디테일마저 잘 나온 정말 초초 가성비로 나온 가방이에요. 게다가 무겁지도 않고요. 단정하고 클래식한 자켓 입는 출근 룩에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같이 캐주얼한 데일리 룩에도 코디가 잘 되어서 여기저기 오랫동안 뽕 빼고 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름 가방 부담 없는 가격에 매일매일 들 수 있는 것 하나 사고 싶다 하시면 이 가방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가방도 가성비로 골라왔는데요. 브랜드 리우르의 비엔 캔버스백입니다. 사다리꼴 형식으로 위에 리본을 묶어서 잠그는 방식이에요. 아까처럼 캔버스 소재인데요. 좀 더 사이즈가 넉넉해서 다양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방 자체 무게가 가벼워서 그런지 이렇게 많이 넣어도 별로 무겁지가 않았어요. 또 이렇게 많이 넣어도 가방 모양이 잘 무너지지 않아서 이것도 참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네이비 컬러로 trimming이 되어서 세련되면서도 여름에 더 시원하게 매기 좋으시겠죠?
이렇게 warm tone 베이지랑 cool tone 네이비가 있어서 그런지 warm tone 출근 look에도 cool tone daily 캐주얼 look에도 다 잘 어울려서 여기저기 휘뚤마뚤 코디가 잘 되실 거예요. 전 출근할 때 보조 가방용으로도 쓰는데요. 그냥 에코백보다 훨씬 더 세련되어서 자주 손이 갔답니다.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자, 여러분 조금 마음에 드는 가방 있으셨을까요? 오늘 제가 골라온 건 유행을 타는 가방보다는 좀 클래식하게 좀 여름마다 매기 좋은 디자인들로 골라왔어요. 갓성비라도 여름마다 아주 우리가 뽕 빼고 매야 되니까요. 가격도 착한 것들로만 골라왔으니까 또 요즘 또 세일이니까요. 득템하시기 좋으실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여름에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꿀팁을 가져올 테니까요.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